봄의 산이 품고 있는 그 비밀스러운 보물 두릅, 이 알싸한 맛과 그 기운이 정말 나를 가슴 뛰게 만드는군. 너무 좋다. 두릅무침. 띠립띠립띠립. 너무 좋다. 오래간만에 수라상 같은 진수성찬을 맞아보는구나. <laughs> 맛을 좀 볼까. <laughs> 더덕을 공주에서 직접 채취했다고 하니까 더덕을 한번. 이야, 이게 더덕은 이건 보약인데 진짜. 자, 이 더덕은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거든. 이게 폐 속의 음기를 보하고 감기를 달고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체질에 아주 좋다고. 어? 이거 내가 조선왕조 실록에도 그 별표 땡 해놓으라고 내가 그랬었는데 이거 어? 안 돼 있나? 아, 그리고 정조 임금님은 탕약을 드실 때도 이거 인삼 대신에 더덕을 넣고 탕약을 끄셨다 그러더라고요. 한번 먹어보자. 맛있구나. 뽕잎도 한번 먹어볼까? 뽕잎. 잠깐만, 이게 뭐가 양념을 많이 안 한 건데도 뽕잎 자체하고 이런 맛이 나는 건가?
이거 두릅무침.
뭐예요? 어머, 두릅무침.
두릅회. 천천히 많이 드세요.
네네. 어디 보자. 아야. 아. 봄의 산이 품고 있는 그 비밀스러운 보물 두릅, 이 알싸한 맛과 그 기운이 정말 나를 가슴 뛰게 만드는군. 너무 좋다. 두릅무침. 띠립띠립띠립. 너무 좋다. 하나 더 먹어야겠다. 두릅은 사실 과인이 참으로 좋아하는 나물인데 이렇게 현대인들의 삶에 섞인 이후로는 두릅을 먹을 일이 별로 없는데, 아, 오늘 공주 두릅 맛있대. 잘 삶아 놓으셔가지고 손질을 잘 해놓으셔가지고 어찌나 보들보들하면서도 아삭아삭 씹히는지 그 딱 그 중간 경계 아삭한 느낌은 살짝 있는, 어떻게 딱 그렇게만 삶으셨는지 깜짝 놀랬도다.
그 두릅 노래는
드릅드르릅 드릅드르 편집해주세요. 띠르띠르 띠르띠르 편집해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밥을 안 먹었네. 밥에는 그러면 또 여기서 직접 담그셨다는 된장찌개를 맛을 안 볼 수가 없지요. <laughs>
얼씨구 맛있겠구나.
어우, 재료를 이름이, 와, 와. 야, 이게, 어? 이게 집된장 이거 약간 가공주인데 이 빛깔이 너무 이게 진해요, 색이. 아까 된장 주실 때 먹었을 때도 안 짜더라고. 안 짜, 안 짜. 밥이랑 한번 이렇게 살짝 해서 먹어볼까? 이렇게 먹는 걸 제일 좋아하는데. 아.
맛있구나.
아, 이거 계속 밥도둑인데? 잠깐만, 이거 밥도둑이야. 계속 먹게 되네. 야, 요번엔 호박이랑 함께.
좋다.
야. 아우, 사람들이 된장 사가고 싶어하는 이유를 알겠네. 아, 근데 여기 하나씩 먹으니까 감질나는데? 응? 한국 사람은 이렇게 탁 다 때려놓고 이렇게 팍 비벼 먹었는데, 잠깐만, 이거 대접 같은 거 큰 거 좀 그릇 좀 달라 그럴까? 사장님! 사장님, 저 요거 비벼 먹게 이렇게 좀 큰 볼 하나만. 네. 아, 막 잔뜩 넣고. 아, 네네. 자, 어우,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미종표 산채 비빔 덮밥, 아, 산채 더덕 비빔 덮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더덕. 얘가 들어가야지요. 살짝 넣어주겠습니다. 어우, 설레인다. 와, 잠깐만. 더덕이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이거 다 들어갈 수 있을까? 다 들어갈 수 있을까? 아. 야, 이거 진짜 막 얘네들이 각자 자기 맛과 향을 막 내는데 입안에서 전쟁이 벌어졌네.
맛있구나.
어떡해. 응? 그러면 빨리 나라를 평안하게 만들어야지. 한 입 더.
그렇지.
제철 나물을 이렇게 다 산지에서 채취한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다 손질하고 삶고 말리고 해가지고, 아우, 진짜 몸에 막, 응? 좋은 기운이 쌓이는 것 같네. 응?
실례하겠습니다.
오, 예. <laughs> 예.
마지막으로 좀 더 드셔보시라고 능이버섯 전골을 갖고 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우, 얘는 능이 향이 예사롭지 않은데?
오, 국물 진한 거 봐. 와, 국물 색깔이.
이야, 냄비 가득 능이가 가득하구나. 어디 한번 맛을 보자.
자, 오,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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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오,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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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오, 능이 많다.
얼씨구!
오, 오, 야, 능이버섯을 먹을 줄이야. 어우, 진하다. 능이 향은, 어우, 제가 이렇게 능이버섯 전골을 먹을 줄이야. 이런 호강을 누릴 줄이야, 제가. 아, 근데 그거 알아요? 세종실록 시리즈에 예전에 궁궐에 송이, 향이, 진이 등의 버섯이 진상됐다. 이런 기록이 있어요. 향이 버섯이 지금의 이 능이버섯입니다. 능이버섯. 아, 빛깔 보세요. 맛있겠죠? 어떻게 뭐 김이라도 할 수 있게 해줄까?
네.
안 주지롱. <laughs> 내가 먹어야지. 아, 어.
맛있구나.
아, 아까 능이버섯 전골을 다 먹다 보니 그 국물이, 아, 우리 정상궁이 해줬던 그 된장 조치가 생각이 났어. 살짝 뭉클했어. 아, 근데 정말 능이버섯 전골, 아, 감동적이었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아, 예.
네.
잠깐만 이쪽에 잠깐만 앉아보십시오. 야, 예, 앉으십시오. 아니, 제가 이 능이버섯 전골까지 딱 먹어봤더니 딱 느껴지는 게, 아, 이 집은 내공이 좀 있다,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네.
근데 또 보니까 여기 뭐 좀 이렇게 붙어 있네요. 예, 저기 옛날 약간 빛바랜 컬러 사진 같은데 저보다 어리실 텐데?
네.
<laughs>
그렇죠. 저 때는 46세지.
와, 식당은 한 몇 년 정도 된 건가요?
저희가 저 위에서 했어요. 거의 한 70년? 저희 식당 한 지가.
여기 오신 지는 몇 년?
여기 온 지는 한 25년 넘었죠?
그럼 그 전에 이미 40 몇 년, 50년 가까이를 하고 계시다가, 아니, 잠깐만, 저거 좀 뭔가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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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막,
전통문화보존 명인장.
문화보존 명인장, 예.
아, 전통문화보존, 아, 거기서 이제 명인이라고 이제 장을 드려주고 와가지고 그런 것도 모르고 뭐 맛있냐 뭐 어쩌냐 이렇게 여쭤봤으니 얼마나 가소로우셨을까.
네, 명인장, 예. 네.
아유, 민망하네 참. 아, 아무튼 오늘 제가 이렇게 와가지고 우리 명인께서 차려주신 밥상을 푸짐하게 먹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건강하셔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유, 국물 마저 마셔야지.
네.
마지막 끝물의 봄나물을 내 오늘 여기 공주에서 마곡사 인근에서 내가 담가서 이 버무려서 먹을 줄은 내가 꿈에도 몰랐고 감동했어. 여긴 비행기도 많이 다니네. 제기랄. <clears throat> 그렇게 나물이 많은데 고추장 한 스푼 될까 말까, 된장 한 스푼 될까 말까 넣고 버무렸는데 그 맛이 난다? 호호, 참으로 놀랍구나. 아, 이렇게 손님들 상에 올라가는 음식에 정말 진심으로 준비를 정성스럽게 하는 분들이 있구나. 공주시의 열려문도 아니고, 열려문은 아니고 <clears throat> 뭘 내려줘야 되나, 그런 생각이 잠깐 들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었구나!